무슨 게임이야, 지안아, 이거?
응?
나갔어?
어, 문 괴물놀이.
문 여는 놀이?
응, 문 괴물놀이.
문 괴물놀이야?
응,
가볼까?
응. 문 괴물놀이 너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안녕, 친구들. 빨간 모자네. 빨간 머리. 가보자. 어디로 가야 돼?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그건
지안아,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따라가면 되나?
종이 없다.
따라가면 돼?
나
친구들 따라가면 돼?
응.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뭔가?
응.
모르겠다, 찾아.
모르겠어? 따라가면 되나?
응.
따라가 보자. 친구들 안녕. 같이 가자, 친구야. 계속 문 여는 거야?
응. 문 열면 문 괴물이 나도 있어.
괴물이 나와?
아니, 문 괴물이 나도 있어.
어, 그래.
응, 문 괴물.
가보자. 그런 게 어딨어. 가보자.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아까 빨간 머리 친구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빨간 머리 친구. 빨간 머리 친구 따라가 보자. 친구 어디 가? 같이 가. 팔 번 방으로 가.
아, 저건 개, 괴물 아니. 아, 저거는 괴물, 괴물 아닌데. 괴물 아니, 괴물 아닌 거 뭐.
괴물 아니야?
괴물 아니야.
괴물 아니야? 어, 열쇠가 있다. 열쇠가 아니네.
일단, 연피 아니, 근데,
연필이었어. 어. 이것도 아니네.
아래, 아래. 난 또 아래, 아래, 아래.
열쇠가 없는데? 여기 있다? 어디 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친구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여기로 가고. 안 열리네? 저 이거 열을까? 이거 뭐야? 라이터다.
나이트.
라이터는 어디다 쓰는 거야? 뭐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빠, 근데, 상아, 총, 물집도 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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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으로?
응.
어. 어디 숨어 있을까?
아니?
나가볼까?
응.
따라가 볼까?
응. 근, 근데 땡땡 소리였어.
빨간 모자 친구 따라가 볼까? 띵동 소리 났어?
응.
무슨 소리일까? 어, 숨는다.
나 여기서 먹을,
나 여기 숨어야겠다.
오, 숨었다. 아빠 숨었어. 길을 비켜라. 지나가는 길이라고. 러쉬에서 성공적으로 살아남으세요.
아까, 아까 뭔가 소리 나도.
아빠, 어, 살아남은 거야? 나가도 돼, 이제? 뭐지? 뚝뚝뚝뚝 하는데? 퇴거 통지. 나가 있어. 하이드에서 강제로.
너무 무서워.
아빠 살아남았어. 라이터 켰어.
아이도 크다.
어! 뭐야, 뭐야?
누구도? 아, 친구야.
음.
친구였어. 어, 저기 밖에 보자.
친구였어? 밖에 보자. 비 오네.
비와봐.
친구 따라가 보자.
응.
친구야, 같이 가.
친구 어디가?
친구 어디가? 빨간 머리 친구 어디가? 숨어야 돼. 숨어 있자. 뭐가 지나갔어? 어. 따라가 보자. 무서워? 안 무섭지?
아니, 안 무서워. 응.
그 밑에 숨어 있을까?
응.
아니야.
밑에 숨어 있다.
침대 밑에 숨어 있어야 되나? 어디로 가야 돼?
어, 저기 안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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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저기야.
저기 안에 들어가?
응.
숨어 있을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았어. 괴물이 와?
아니?
나갈까?
응. 어, 괴물 없네.
없네. 괴물 없네.
뭔 괴물 없네.
어.
응. 뭐야? 엄마다?
열쇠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여기다.
엄마야?
안 열리네.
안 열어줘.
열렸다. 열렸다. 아빠가 열었어.
아, 아, 저, 저기 좀.
여기 들어가 숨어.
응. 숨만 괴물 모르겠네.
괴물이 안 나오네. 가보자. 친구 따라 가보자. 들어가는 거야? 친구 어디가?
깜깜할 때 불 켜줘.
응. 깜깜한데 부, 문 부서졌는데? 기자.
빠져나오다. 불 켜자.
너무 깜깜한데?
진짜 깜깜해. 어, 여기, 여기, 여기 숨자.
안 보이는데? 어, 가스가 없어. 문 열어보자. 뭐 없어?
가스가 없어. 가스가
라이터, 라이터 가스가 부족해. 친구 숨었어?
숨을 데 없어. 안 돼. 죽었다.
아빠 숨 무서워.
어, 그만할까?
응.
doors 해봤어요. 무섭네요. 끝.
아빠 당, 다른 게 먹고 싶어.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구독해주세요.